깊어가는 가을만큼이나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고 있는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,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아침 기온이 떨어지고 있어요. 낮 기온이 오르면서 한낮엔 입고 나온 옷이 덥게 느껴져요. 아침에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만 조금 지나고 있어요. 지난 주말 이틀간 승진 시험에 응시하고 다녀온 직원들에게 동료 한 명이 지나치게 시험 결과와 내용을 묻는 말에 당사자들이 많이 당황하는 것을 지켜보았어요. 때로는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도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고생했다는 위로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시험 문제와 면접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것은 시험 결과가 발표된 후에 하는 것이 적당할 것으로 생각해요. 합격 여부를 알 수 없는 응시자들이 쉽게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것도 어려워요. 합격한 직원은 기쁜 마음으로 시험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합격하지 못한 직원은 숨기고 싶어 할 수 있어요. 궁금한 것을 묻는 것도 좋지만 상황에 맞도록 질문하는 것이 좋아요. 자기에게 필요하다고 하여 상대 입장이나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문의하는 것은 서로의 신뢰 관계에 금이 가게 만들 수 있어요. 모름지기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동료라면 자기와 생각이 다른 사람의 의견에도 귀담아들을 줄 아는 아량이 필요해요. 궁금한 것이 있어도 잠시 상대 처지를 생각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기다릴 수 있는 넓은 가슴으로 사람들을 끌어안는 배포가 있어야 해요. 매사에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하여 시도 때도 없이 질문하면 주위에서 그릇이 작다는 평을 듣게 되어요. 이야기하고 서로 나누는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을 재는 잣대가 되어요. 말을 품위 있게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을 가늠하게 되어요. 때와 장소를 구분하면서 입을 잘 다스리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. 말을 잘 가려서 할 수 있어야 하고 자기에게 불리하다고 말을 함부로 쏟아내는 막말은 칼보다 위험하고 주위에서 따돌림을 당하게 되며 상대방의 영혼의 상처를 남기고 그 아픔이 오래 가게 만들어요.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말을 조심해야 해요. 말조심을 당부하는 혀 아래 도끼 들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. 말을 잘못하면 그 도끼가 남은 물론이고 결국 자기 발등까지 짚게 되어요. 미련한 자는 그 입으로 망하고 그 입술에 스스로 올가 매인다고 하잖아요. 우리 삶은 자신이 사용하는 언어 수준을 넘지 못해요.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수준에 따라 그의 수준이 결정되어요. 평소 사용하고 쓰는 언어를 부드럽게 하여 자기 수준을 높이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